이빨 빠진 호랑이 이제 필요 없는데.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회장님 안에 계시지?
오늘은 좀 곤란한데 회장님이 좀 바쁘셔서.
비켜라. 죽고 싶지 않으면.
어쩌지? 죽기는 싫은데 비키기도 싫어서.
그래, 지켜야겠지. 여기가 너희들의 전부니까. 나도 여기가 전부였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나 얘들아, 너희 너희는 너희는 구더기다. 뇌도 없고 그저 숨만 쉬며 빙글거리는 구더기! 더럽다. 구더기들을 처리하니 묻을 수밖에 없는 내 손의 촉감이, 나에게 달려드는 이 구더기들의 악에 바친 모습들이 추악하고 혐오스럽다. 가장 더러운 것은 내가 이 구더기들과 이 똥탕에서 함께 살아왔다는 것이다. 약자를 괴롭히고 강자에게 고개 숙이며 허세에 빠져 폭력을 일으켰던 나의 과거가 참을 수 없이 부끄럽고 고통스럽다.
싹 다 풀어주마 이 구더기들아!
야, 형님 여전하시네.
오케이! 지금까지 테스트였습니다. 저희가 졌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가긴 어딜 가, 이 새끼야! 지금이야! 지금!
꺼져라. 구더기들에게 인간의 몸뚱이는 과분하다.